한문철 안전운전 프로젝트. 티맵이 공식 인증한 정품 한문철의 티맵 정품 HUD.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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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번 사고의 원인은 뭔가요? 한눈 파셨네요. 앞을 잘 보셨어야죠. 이와 같은 전방주시 태만으로 인한 사고가 제일 많습니다.
저도 사고 난 적 있어요. 내비 보다가요. 정말 무서웠어요.
그래서 앞만 보고 운전하는 HUD가 필수입니다. 이젠 티맵이 공식 인증한 정품 HUD로 안전운전하세요. 여러분들이 늘 쓰시던 티맵 내비게이션이 내 차 앞유리창에 고스란히 그대로 다 나옵니다.
한문철이 이름 걸고 보장하는 안전운전 필수 도우미. 초간편 설치. 딱 한 번 연동으로 내 차 유리창에 쫙 펼쳐지는 티맵. 아리야 부르면
아리야, 인천공항.
길찾기는 물론 좌우 고가도로 녹색 분홍 유도선 안내는 물론 목적지 남은 시간 체크, 신호위반, 속도 단속, 주정차 위반, 휴게소, 터널 안내 등 직관적인 티맵 아이콘 그대로 한눈에 쫙!
티맵에서 쓰시던 그대로 아리야 라고 부르고 말씀만 하시면 알아서 길도 찾아주고 가까운 주유소도 찾아주고 맛집도 찾아줍니다. 앞으로, 아래로, 또 옆으로 고개 돌릴 일이 없으니 사고 위험이 확 사라집니다.
와, 진짜 내가 쓰던 티맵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유리창에 비치는 화면도 티맵의 아이콘 그대로, 기존의 티맵에서 쓰던 내 아이디 그대로, 티맵의 각종 서비스도 그대로. 역시 티맵이 공식 인증한 정품은 다르죠?
복잡한 설치는 잊으세요. 올리고 전원 꽂으면 끝! 시동만 걸면 자동 실행! 주행 내내 터널도 비오는 날도 쟁쟁한 날에도 또렷하게 선명하게.
HUD라고 하길래 뭔가 했는데 앞만 보고 운전하니까 사고 위험이 확 줄어들겠어요.
업그레이드 비용 부담 NO! 내가 쓰던 티맵 그대로 최신 길 안내, 티맵 운전 점수 쌓고 무사고 보험 할인, 보험료 할증도 다운, 돈 벌어주는 정품 HUD. 티맵이 공식 인증한 정품 한문철의 티맵 정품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 본체 HUD 전용 거치대, 전원 케이블, 반사 필름, 시거체까지 이 모두가 첫 출시 기념 한정 판매 50% 폭탄 인하가, 한 달 59,666원.
대한민국 2천만 운전자에게 필수!
티맵이 공식 인증한 정품 HUD.
수입차, 국산차, 차종 상관없이 오케이. 심지어 화물차까지도 오케이. 출장 장착, 할인 쿠폰 제공, 전문기사가 방문, 전국 설치는 기본, AS 서비스까지 철저하게. 잠깐, 2년 무상 AS 보장. 티맵 정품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 한문철 적극 추천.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티맵이 공식 인증한 정품 한문철의 티맵 정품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
내비가 글씨도 작고 헷갈려서요. 차선을 잘못 타서 급히 바꾸다가 큰 사고 날 뻔한 적이 많았거든요. 그때 얼마나 놀랬는지.
맞아요. 유도선을 잘못 봐서 엉뚱한 길로 나가거나 또는 급히 차로 변경하다가 사고 날 뻔한 적 많으시죠?
아는 길이라 그냥 달렸더니 속도 위반으로 범칙금이 10만 원 가까이 나왔어요. 아.
나도 모르게 신호위반, 속도위반, 요즘은요 다 찍혀요. 그래서 범칙금, 과태료, 우와, 돈이 줄줄 셉니다. 그래서 제가 티맵이 공식 인증한 정품 HUD 꼭 하시라고 그랬었죠. 사고 위험 확 사라지고요. 또 범칙금 과태료 낼 일 없고요. 티맵의 운전 점수 높여서 보험료 할인까지. 이야, 정말 좋죠?
항공기 조종석 전용 그 기술, 최고급 차에서 만났던 그 기술 HUD를 내 차에 고스란히.
내비게이션 보기 너무 힘든데 유리창 앞에 시원하게 보여줘서 정말 편해.
아리아 부르면
아리아 인천공항.
길찾기는 물론 좌우 고가도로 녹색 분홍 유도선 안내는 물론 목적지 남은 시간 체크, 신호위반, 속도 단속, 주정차 위반, 휴게소, 터널 안내 등 직관적인 티맵 아이콘 그대로 한눈에 쫙!
우와, 유리창에 다 보이니까 정말 편해요.
티맵에서 공식 인증한 정품이니까 아유 안심이죠.
티맵 운전 점수로 보험료도 절약했어요.
범칙금 줄이고 보험료 낮추고 진짜 돈 벌어주는 HUD 맞네요.
사고 난 후에 몇 대 몇, 이건 의미가 없습니다. 예방이 제일 중요하죠. HUD를 통해서 앞만 보고 운전하니까 안전운전, 또 사고 예방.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보장하는 티맵에서 공식 인증한 정품 HUD가 답입니다.
지금껏 티맵 쓰셨던 그대로 쓰니까 복잡한 페어링, 복잡한 연동, no no no! 티맵 정품 아니라면 구입가의 200배 보상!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적극 추천합니다.
저 믿으세요. 사고 예방의 지름길은 티맵이 공식 인증한 정품 HUD.
업그레이드 비용 부담 NO! 내가 쓰던 티맵 그대로 최신 길 안내, 티맵 운전 점수 쌓고 무사고 보험 할인, 보험료 할증도 다운, 돈 벌어주는 정품 HUD. 티맵이 공식 인증한 정품 한문철의 티맵 정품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 본체 HUD 전용 거치대, 전원 케이블, 반사 필름, 시거체까지 이 모두가 첫 출시 기념 한정 판매 50% 폭탄 인하가, 한 달 59,666원.
지금 이 HUD를 마련하시면 사고 예방은 up! 사고 걱정은 다운!
수입차, 국산차, 차종 상관없이 오케이. 심지어 화물차까지도 오케이. 출장 정차, 할인 쿠폰 제공, 전문기사가 방문, 전국 설치는 기본, AS 서비스까지 철저하게. 잠깐, 2년 무상 AS 보장. 티맵 정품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 한문철 적극 추천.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